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기드문책 문지혁입니다. 날씨가 많이 덥죠? 제가 항상 책 추천만 해서 좀 지겨우셨던 분들 계실 텐데 오늘은 좀 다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노트를 좋아하는데요. 노트뿐만 아니라 모든 종류의 필기류와 문구류를 좋아하지만 이제까지 제가 사용해보면서 좋았던 그리고 괜찮았던 제품들, 여러분에게 추천하고 싶은 노트 세 종류를 오늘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노트들 끝까지 살펴보시고요. 나중에 여러분이 또 추천하는 노트 있으시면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첫 번째로 제가 소개하고 싶은 노트는 바로 미도리의 노트입니다. 이 노트는 워낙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실 거고요. 또 제가 예전에 벌써 작년인 것 같은데요. 민음사티비의 문박싱, 문화생활비 언박싱이라는 프로그램에 나가서 이 노트를 추천한 적이 있어요. 정확히 말하면 이 노트는 아니었고 이 노트를 둘러싸고 있는 가죽 커버를 추천했습니다. 메이커의 제품이었는데요. 이 MIDORI MD 노트북은 제가 뭐 따로 설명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문구류를 좋아하시는, 또 노트 좋아하시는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고, 또 사이즈별로 다양하게 나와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인 것 같고요. 또 가격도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서 필요에 따라 또 크기에 따라 한두 권씩 가지고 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상에서 사용하기에 좋은 크기와 품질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만 비침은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뒷면에 약간의 비침이 있어서 어, 연필이 아니라 뭐 만년필이나 아니면 좀 진한 펜으로 쓰시는 분들은 어, 고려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양쪽을 쓰기도 하지만 또 중요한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왼쪽을 비워놓고 그냥 한쪽만 사용하기도 해요. 오른쪽만 사용하기도 하고, 저는 노트를 막 헤비하게 쓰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막 떠오르는 생각 같은 것들은 주로 핸드폰 메모장에 남기고 중요한 혹은 정리된 계획들, 생각들만 노트에 담는 편이라서요. 저는 지금 이걸 꽤 오랜 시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노트마다 언제부터 썼는지를 앞에 쓰고 있는데요. 이거는 보시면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썼습니다. 그러니까 꽤 오래됐죠. 일 년을 보통 노트 한 권 정도 쓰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저는 지금 육 년째, 햇수로 칠 년째 이 노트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반 정도, 반 조금 안 되게 남았으니까 십 년 정도 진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노트에 저는 주로 어, 수업 자료들 그리고 강의 노트들이 이 안에 들어있고요. 제가 작성한 것들이 있고, 그리고 연간 계획 같은 것들이 들어 있습니다. 들어있다기보다 이제 제가 쓰는 건데요. 마스터 플랜이란 이름으로 어, 연간 계획, 또 삼 년 계획, 오 년 계획, 뭐 칠 년 계획 이런 식으로 더 길게 이렇게 계획들을 세워서 어떻게 진행되고 또 어떻게 어, 이루어지거나 좌절되는지를 여기에 적어 놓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역사책 같은 그런 노트라고 할 수 있겠고요. 두 번째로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은 노트는 바로 페이퍼 블랭크스의 노트입니다. 아마 약간 낯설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는데요. 제가 지금 작은 사이즈들만 갖고 있는데 조금 자세히 보여드려 볼까요? 제가 이 노트들은 특별히 좋아하는 시리즈가 있어서, 사이즈와 시리즈가 있어서 지금 그것만 주로 가지고 있는데, 지금 보여드린 두 개의 시리즈는 뭐냐면요. 일단 사이즈는 포켓 사이즈이고요. 어, 작가들의 원고, manuscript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면 어, 지금 이 초록색 같은 경우에는 이게 흘렸어서 아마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어, 위대한 개츠비, The Great Gatsby의 첫, 첫 장입니다. 첫 장을 어, 실제로 피츠제럴드의 친필로 쓴 그 원고를 이렇게 옮겨놨어요. 그래서 금박을 해가지고 멋있게 해놨는데 뒤에는 이렇게 F 스콧 피츠제럴드 어, 이렇게 생몰 연도까지 같이 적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이건 에드거 앨런포입니다. 에드거 앨런포의, 제가 지금 시였는지 산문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 필기체는 지금 알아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에드거 앨런포의 역시 친필 원고를 표지로 만들어서, 이거는 이제 다이어리였고요. 이거는 이제 노트인데 어, 이런 방식으로 이 페이퍼 블랭크스라는 회사에서 다양한 방식의 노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약간 고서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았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탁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다니기 좋고, 특히 뭐랄까요, 노트들이 이렇게 끝이 벌어지고 하는 것들 좀 어, 보기 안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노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사이즈만 있는 건 아니고요. 되게 다양한 사이즈가 있고 아주 큰 사이즈도 있습니다. 또 약간 중동 느낌의 이슬람 경전처럼 생긴 그런 아주 화려한 무늬들도 있고요. 또 이렇게 작가들 원고로 만든 무늬도 있고, 그냥 기하학적인 무늬도 있고, 현대 미술 혹은 고전 미술을 활용한 무늬들도 있고 다양한데, 제가 이제 미국 유학 시절에 이 노트 브랜드를 알게 돼서 보일 때마다 사 모았는데요. 다행히 지금은 한국에도 공식 수입처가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포털 사이트에서 찾아보시면 아마 제가 예전에 구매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쉽게 한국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노트는 노템버라는 브랜드의 노트인데요. 제가 오늘 소개를 하다 보니까 미도리는 일본 노트 브랜드고 또 페이퍼블랭크스는 캐나다에 기반을 하고 있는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이 노템버라는 브랜드는 한국 기반의 어, 젊은 예술가들이 만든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더 응원하고 싶은 브랜드이기도 한데요. 보시면 어, 이렇게 제가 아직 포장도 이건 뜯지 않았는데 어, 아까 말씀드렸던 스콧 피츠제럴드의 그레이트 개츠비를 주제로 어, 어떤 디자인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두 분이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기획자 한 분과 디자이너 한 분이 있어서 기획자분이 어, 이 소설을 읽고 어떤 느낌을 전달해주면 디자이너분이 그것을 어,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방식으로 만들어지는 노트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보시면 프란츠 카프카의 성, 어, 성을 아주 기하학적으로 혹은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잘 표현했죠. 그리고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 있는데요. 지금 저는 세 개를 구매했습니다. 또 하나는 제인 오스틴의 오만과 편견입니다. 더 많은 고전들을 활용한 디자인들이 앞으로 더 나올 예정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책갈피와 뭐 엘홀더 같은 것도 만들어서 구매하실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음, 이렇게 특색 있는 문구류 브랜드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건 정말 저 같은 문구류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환영할 만한 일인 것 같고요. 또 여기 보시면 노트마다 이렇게 책에서의 한 구절을 인용하는 방식으로 이 고전에 대한 접근성을 좀 높여주는 그런 노트이기도 합니다. 노템버라는 이름이 특이한데요. 제가 왜 이 노템버인지 궁금한데 뒤에 보면 November and September라고 되어 있거든요. 아마 이걸 합쳐서 노템버라고 하신 것 같은데 혹시 뜻을 아시는 분 있으면 저에게 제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에게 노트가 소중한 이유는 그것이 기록의 한 형태이기 때문인데요. 지금도 제가 뭐 어렸을 때나 혹은 군 시절에나 대학생 때 썼던 노트들을, 수많은 노트들을 지금도 보관하고 있는데, 그것들을 살펴보면 그 당시 저의 생각과 그 당시 시대의 상황과 또 저의 감정들을 어, 되살릴 수 있어서 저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우리가, 우리가 한 중요한 선택들이나 아니면 우리가 구매한 물건들은 우리 곁에 있지만 우리 마음은 사실 기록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 당시 그 시절을 살면서 그 순간에 살았던 우리의 마음은 어땠을까? 우리의 내면은 어땠을까? 우리의 생각은 어땠을까를 돌아보려면 시간이 갈수록 희미해지고 기억나지 않거나 정확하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 노트에 무언가를 적는다는 것은 단순히 글을 쓰거나 작문을 연습한다는 것을 넘어서 나의 마음에 대한 일종의 역사책을 만든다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는 항상 이렇게 노트가 집에 많은데도 빈 노트를 보면 사고 싶고 관심이 가고 또 흥미가 생기거든요. 아마 그런 마음 때문에, 그것이 비어 있다는 것 때문에 제가 거기에 매력을 더 느끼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도 올 여름 마음에 드는 노트 하나쯤 사서 거기에 나의 내면을 기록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리는 그럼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들어오세요.
아빠, 아빠 안녕. 아빠 뭐해?
아, 아, 뭐 하냐고요? 아, 안녕 해서 안녕, 안녕. 짜장면 먹었어요 오늘? 왜 이렇게 다 묻었어? <laughs>